다음으로 두 물체 사이에 이동하여서 온도를 변하게 하는 그 원인이 되고 있는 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이란 두 물체 사이에 이동하여 물체의 온도를 변하게 하는 에너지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당연히 온도를 변하게 하는 에너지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온도가 다른 두 물체를 접촉했을 때 한쪽에는 온도가 올라가고 한쪽은 온도가 내려가서 같은 온도가 되게 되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때 그 두 물체 사이에 무엇이 이동하게 되냐면 바로 열이 이동하게 됩니다. 열이 이동하게 되는데요. 이때 열을 얻은 물체 같은 경우에는 온도가 올라가게 되고, 그 다음에 열을 잃은 물체 같은 경우에는 온도가 낮아지게 됩니다. 이때 온도가 높은 물체에서 온도가 낮은 물체로 열이 이동하여 두 물체 사이에 온도가 같아지는 상태가 되는데, 그것을 바로 열평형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열평형 상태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그래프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됩니다. 뜨거운 물과 찬물의 온도 변화 실험, 방금 전에 여러분들이 봤던 그 그래프가 지금 여러분 동영상에 확인되어 있습니다. 교과서 이백 쪽에도 나와 있고요. 뜨거운 물과 찬물을 동시에 붙였을 때 그때 뜨거운 물 같은 경우에는요, 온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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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차가운 물체 같은 경우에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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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가 올라가게 돼서 어느 순간 어느 순간 같은 온도가 된다. 이렇게 온도가 다른 물체가 서로 닿아서 열이 이동한 뒤에 온도가 같아지는 그러한 현상을 무엇이라고 한다? 열평형 상태다. 뭐라고? 열평형 상태. 뭐라고? 열평형 상태다고요. 열의 이동과 분자 운동을 우리가 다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이 접촉했을 때는요, 뜨거운 물과 화-, 차가운 물이 접촉했을 때는 뜨거운 물 쪽에 있던, 뜨거운 물 쪽에 있던 열이요, 차가운 물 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 중에 분자의 운동은 누가 더 활발할까요? 그렇죠. 당연히 뜨거운 물의 분자 운동이 굉장히 활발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분자 운동은 찬물이 조금 둔한 상태고요. 이때 열이 다 이동하고 난 뒤에, 뒤에 열평형 상태가 이루게 되면 두 물의 분자 운동 상태는 어떨까요? 그렇죠. 분자 운동은 똑같이 일정하다. 똑같이 활발한 이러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온도와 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온도를 어떻게 조절하는지 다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이 많이 쓰고 있는 데스크탑 안에 보게 되면 냉방 팬이 있습니다. 냉방 팬이 있는데 이 냉방 팬으로 컴퓨터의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막아주고 있죠. 그 다음에 아이스박스에 얼음을 올려놓고 그 얼음에 우리가 음료수를 올려놓고 하게 되면요, 굉장히 음료수가 시원한 상태로 오랫동안 유지하게 되죠.
그 다음에 온실, 우리가 사계절 내내 수박을 먹을 수가 있는데요. 그 수박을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온실 때문인데요. 일정한 온도가 유지되고 있는 이 온실에서는요, 계절에 관계없이 식물을 재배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시사철 내내 맛있는 과일이나 여러 음식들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얼린 고기를 빨리 녹기 위해서 우리가 따뜻한 냄비 위에 올려놓게 되면요, 굉장히 빨리 녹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얼음 위에 생선을 올려놓게 되면 우리가 비린내가 금방 나지 않고 오랫동안 생선을 보관할 수 있죠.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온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온도란 물체의 뜨겁고 차가운 정도를 무엇으로 나타낸 거다? 수치로 나타낸 거다. 무, 무엇으로? 그렇죠. 수치로 나타냈다는 얘기예요. 이 수치로 나타낸 물리량을 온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물체 사이에 이동해서 물체의 온도를 변하게 하는 에너지를 바로 열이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요. 이때 두 물체 사이에 열이 이동하여서 두 물체의 온도가 같아지는 현상, 즉 온도가 높은 물체에서 온도가 낮은 물체로 열이 이동하여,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겁니다. 온도가 높은 물체에서 온도가 낮은 물체로 열이 이동합니다. 이거는 여러분 무조건 기억하셔야 돼요. 이때 열이 이동하여서 두 물체 온도가 같아지는 상태를 무슨 상태라고 한다? 그렇죠. 열평형 상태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과제입니다. 교과서 이백일 쪽에 개념 확인 일, 이, 삼 번 여러분들 문제 풀어가지고 오세요. 사랑해요.